저 꼬맹이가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어디 낳냐면은 이 안에 낳았는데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저기 보이지? 여기가. 저 봐봐, 창현아. 보여?
응.
조금 더 꼬만한 거. 이거 봐. 서로 빨아주고 덮어놔야 된다. 로미가 들어와서 추울까봐 쏭으로 막아놨는데. 불쌍한 거. 봤어?
응.
다시 한번 볼래? 여기 보여?
어, 너무 귀엽다.
여기 둘이서 뽀뽀하고 있다. 불쌍한 거. 자, 어미 어디 갔노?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얘가 아빠예요. 아빠고 어미는 여기 있네. 이제 네 새끼한테 안 가? 안 갈 거야? 흰동아. 자, 이리 봐. 흰동아. 흰동아. 이리 봐. 흰동아, 이리 와. 흰동아. 흰동아, 이리 와. 동생 아들, 너 애한테 안 갈 거야? 자, 가자. 어디가? 흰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기 새끼한테 갔습니다. 그래도 애들이라고. 일단 분리를 시켜야 돼서 분리를 시켜 놓도록 했는데, 얘는 아빠, 얘는 엄마. 오늘이 1일차예요. 어젯밤에 아기를 낳아가지고 1일차입니다. 안주 한 3일차에 꺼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지금 7시인데 오늘 2일차입니다. 1일차는 오늘 늦게 왔어요. 퇴근하고 늦게 왔는데 지금 새끼들이 한번 보자. 이거 여기 보이죠? 진짜 새끼인데 털이 조금 난 것 같아요, 뒤에.
눈도 조금 뜰 것, 아, 이거 눈을 아예 못 뜨네. 추워서 덮어놓게. 이거 못 보겠다. 보여주고 싶은데 애들이 너무 어려가지고 보여주지 못하겠어요. 아, 새끼 어찌 갈까 싶어가지고 펄렁펄렁 뛰어오네. 물이 있노 왜? 아, 얘네를 방에서 키울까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이다. 엄마가 위에서 밟아가지고 똥인 것 같은데. 아이씨. 얘는 되게 많이 먹었네. 엄청 많이 먹었네. 아이고, 일단 덮어놓을게요. 덮어놓고 엄마가 밥을 주긴 주는가 봅니다. 다시 겨울에는 넣어놔야 되겠다. 그래, 엄마가 데리고 있어야지. 다시 제대로 갖다 놓고 올게요. 내가 안 되겠다. 아이고. 귀여워. 근데 얘네들은 싹 다.
아빠 만지지 마요.
추워가지고. 그지?
응. 아빠 만지지 마요. 네.
배도 밥 먹는가 보다. 토실토실하다, 그지?
네.
아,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참 밤 되면 얼어 죽을 것 같아.
아니, 응,
그지?
응.
응. 들들 떨고 있더라고. 아, 새벽에 소리 나서 왔는데 애들 자꾸 움직여요. 아, 이게 밥을 먹고 있는 거겠지. 귀여워. 아직 눈을 못 뜨고 있었어.
아야, 아파. 두 마리야?
저 나오고 싶어, 얘도. 좀만 있어, 기다려.
와, 계속
자, 귀엽지 않아?
귀엽다.
귀엽지 않아?
근데 눈이 왜 이렇게 멍든 거 같지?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색깔이 엄마 아빠 색깔, 아빠가 얘 눈이 시꺼먼색이잖아.
아, 아, 맞네.
쟤 눈이 그래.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얘는 흰색, 엄마 닮았고 얘는 아빠 닮았어.
어, 맞네. 신기하다.
둘이서 뽀뽀한다.
뽀뽀하는 거야?
아니, 놀래가지고. 덮어주자. 만져볼래, 이리?
완전 보고 싶어. 근데 안 묻어, 아빠 얘들?
만져봐. 안 물어. 아빠 손에 어저께 계속 같이 있었는데.
물지 않아?
만져봐.
내 손은 처음인데?
응.
아, 아, 물지 마, 제발. 아, 너무 부드럽다. 어, 비단인 줄.
그래?
근데 조금만 세게 그 찢으면 막 찢어질 것 같다, 아빠.
오늘이 3일차야.
하늘자야.
태어난 지.
너무 귀엽다.
그치? 덮어주자.
근데 저 손 같은 거는 뭐야? 따뜻한 거야? 이불이야? 근데 쟤들 밥을 아빠 근데?
이제, 추우면은, 이제 어미가 자기 털을 뽑아가지고, 뭐고, 이래 덮어줘. 근데 털을 너무 많이 뽑으면은 어미가 자기 털을 너무 많이 뽑잖아.
응.
그러면 힘들잖아.
응.
그래서 자기, 어?
저게 그 털이야? 저게 저 털이야, 보는 거?
아니, 그래도 쏨을 사가지고 아빠가 열이 해놓은 거야. 이게 자기 어미 털이야.
근데 쟤들 한 며칠만 있으면 저,
이게 만져봐. 이게 어미 털이야.
어, 너무 따뜻하다.
그지 부드럽지?
어, 진짜 따뜻하다, 근데.
그러니까 이걸 이리 덮어줘야 돼.
음. 자기도 먹으면 아프겠다.
그런데 새끼 따뜻하게 해줄 거라고 털 막 뽑아가지고 막 놔주거든. 걔 덮어놔야 돼.
아, 어디야?
밖이 너무 추워서 애들을 밤중에 좀 방으로 데리고 왔어요. 오늘이 4일째 아침인데, 아이고, 나 눈을 안 뜨네. 드릉드리의 잔털은 좀 났습니다. 잔털은 좀 났는데 밤새도 밥을 안 먹어서 그런지 애들이 엄마를 많이 찾는 건지 홀쭉하네.
이 살찐데 왜 이리 작아, 얘? 엄마한테 데려다 줄게요. 엄마한테 데려갔어. 애들 좀 밥을 좀 먹여야 되겠습니다. 엄마한테 데려갔어. 덮어가지고. 엄마한테 데리고 왔는데 어미가 새끼한테 밥을 주는 것 같아요. 젖을 물린 것 같은데 가까이 찍으면 애가 예민할 것 같아서 못하겠어. 옆에 아빠는 지 꺼내달라고 지금 난립니다. 씨, 애는 어쩌지 모르겠고 쟤는. 에이, 저 다섯 새끼. 예, 밥 주고 있는 거 맞는가 보다. 끊을게요.